네, 2024년 9월 모의고사 38번 분석 강의입니다. 이 지문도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이 상사 형질들, 기능이 서로 같은데 다른 기관에서 그 파생돼 나온 그런 성질들, 요게 이제 상사 형질들이고, 또 상동 형질들, 이것은 똑같은 기관에서 파생돼 나왔지만 전혀 다른 그런 기능을 하고 있는 그런 특징들, 요런 상동 형질들 사이에 어떤 차이점 또는 이제 특징들이 무엇인지를 다루는 지문이니까 자, 첫 문장부터 한번 자세히 알아봅시다. 자, biologist, 이 생물학자들이요, distinguish, 구분하죠. 두 가지 종류의 유사성, 유사성 두 가지가 상사 형질들, 상동 형질들 나올 거예요. 요 두 가지의 유사성들을 구분 짓는다라고 나왔어요. 자, analogous traits, 요게 이제 상사 형질들입니다. 는 are ones, 여기서 ones가 이제 traits를 대신하는 대명사고 절대 them을 쓸 수는 없어요. 요 뒤에 관계대명사절이 꾸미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식받는 대명사는 one이나 ones를 씁니다. 자, 그래서 뭐를 가지고 있냐면 이제 같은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어. 하지만 발생해 어디에서 발생하냐면 다른 가지들, 진화의 어떤 계보에서 다른 가지로부터 발생을 하는 그런 특징들을 이제 상사 형질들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arose는 arise의 과거죠. 얘는 일형식 동사니까 절대 수동태로 표현을 할 수 없어요. are arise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arouse라는 아예 다른 의미의 단어로 대체돼도 안 되니까 요거 잘 확인해야겠죠. 그래서 진화의 계보로 쭉 올라가 봤을 때 다른 기관으로부터 파생돼 나온 특징들이다 보니까 그 진화 나무의 다른 가지들에서 발생했다라고 나온 거예요. 자, 그리고 요게 이제 그냥 특징들이 아니잖아. 아주 중요한 면에서 똑같은 기관이 아닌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먼저 맨 처음에 이제 태초에 이제 진화의 어떤 계보의 가장 끝자락, 가장 원시 시대에 살았던 그 종의 똑같은 기관으로부터 파생돼 나오지는 않은, 그렇지만 현재 시대에서는 같은 기능을 공유하고 있는 그런 특이점을 가진 거를 우리는 상사 형질들이라고 표현을 한답니다. 자, the wings of birds and the wings of bees are both used for flight and are similar in some ways because anything used for flight has to be built in those ways. 자, 그래서 그거의 예시로 나온 것이 바로 새들의 날개들 그리고 벌들의 날개들이 예시로 나왔죠. 얘네가 둘 다 사용되어지죠. 뭐를 위해서? 비행을 위해서. 그래서 기능이 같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두 개의 날개들은 비슷합니다. 어떤 면에서?
어떤 일부 면에서. 왜 그런 거냐면 무언가는 무언가인데 비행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무언가는 요 which is가 생략됐죠. Has to be built in those ways. 그런 방식들로 이렇게 탑재되어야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날개 같은 경우는 이제 신체의 어떤 양쪽 측면에 연결되어야만 뭔가 이렇게 원활하게 비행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측면의 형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면에서 굉장히 그 두 개의 날개들, 이 벌의 날개와 새의 날개들은 유사하겠죠. But 하지만 they arose independently in the evolution. 자, 여기서 벌의 날개와 이렇게 새의 날개들은 arose 발생했어요. 얘도 이제 arise의 과거입니다. 독립적으로 완전히 독자적으로 생겨났다라는 거죠. 진화의 계보에서는. 그리고 뭐가 없냐? Have nothing in common 하면은 공통점이 없다라는 거죠. 뭐를 제외하고는 그들의 어떤 비행 안에서의 그들의 쓰임, 그 날개들의 원래 기능적 쓰임이 같다라는 거를 제외하고 그걸 넘어서서는 공통점이 없답니다. 그래서 이 과거의 계보를 거슬러 올라가 보니까 이제 그 어떤 중심에 있었던 것들이 서로 다른 기관으로부터 비롯된 그 어떤 비행의 사용을 제외하고는 진화의 관점에서 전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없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들 independently라는 거나 이렇게 공통점이 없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주목하고 빈칸 문제 나왔을 때 또는 어휘 문제 나왔을 때 대비를 할 수 있어야 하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상사 형질들에 대한 얘기였고요. Homologous traits, 이번엔 상동 형질들. 얘는 이제 앞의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이니까 in contrast라는 대조적으로라는 표현이 일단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죠. 자, 얘는 may or may not have a common function. 그러니까 뭔가 공통된 기능을 가질 수도 있고 갖지 못할 수도 있대요. But 하지만 들은요 어디 뭐로부터 이제 내려온 거냐면 공통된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특징들이 있답니다. 아까는 공통된 조상들, 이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결국에 좀 다른 데서 파생돼 내려온 그런 특이점이 있었는데 이 상동 형질들 같은 경우는 거슬러 올라가면은 이 계보를 거슬러 올라가 보니까 결국에는 공통된 조상으로부터 공통된 기관에서 파생된 나온 그런 특이점이 위에 상사 형질들과 다른 점이 있겠네요. 자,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제 공통된 구조를 가지고 있겠죠. 무슨 구조냐면 나타내준대. 그들이 동일한 기관이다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그런 공통된 구조를 가지고 있답니다. So indicate 나타내다, 암시하다라는 타동사에 동명사 목적어가 나왔는데 여기서 their이라는 의미상의 주어가 지금 그 앞에 명사 they를 의미하죠. Homologous traits가 똑같은 기관이다라는 거를 나타내 주는 거니까 의미상의 주어 their인 거 소유격으로 쓰였다라는 거 문법 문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the wing of a bat and the front leg of a horse have very different functions. 자, 그래서 이거의 예시는 지금 이 박쥐의 날개와 그리고 말의 앞발 이 두 가지가 이제 예시로 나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매우 다른 기능들을 가지고 있네요. 그렇죠? 상동 형질들은 이렇게 공통적 기능을 갖지 않을 수도 있다 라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다른 기능들을 가지고 있대. 하지만 그들은 항상 변경이 된 상태인데 뭐가 변경이 된 거냐면 요 모든 포유류들의 조상의 앞발의 변경의 형태이다. 그러니까 이 두 개는 기능적인 측면, 그러니까 말의 앞발과 이 배의 박쥐의 이제 날개 같은 경우는 기능적으로 완전히 다르잖아. 하나는 나는 거고 하나는 이제 뛰는 건데 기능적으로 틀리지만 결국에 그 뿌리를 진화의 과정 속에 어떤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 보니까 결국에는 같은 종류의 조상의 앞발로부터 비롯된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지? 그래서 똑같은 기관으로부터 이 파생돼서 오늘날에 서로 다른 기능을 갖지만 오늘날의 모습을 띠고 있는 요 상태를 우리가 상동 형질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as a result, 그 결과 결국 거슬러 올라가 보니까 계보의 어떤 진화 계보의 어떤 이 뿌리가 똑같은 조상의 것을 공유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들은요 공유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비기능적인 특징들은 공유한대요. 그죠? 기능적인 특징은 아까 다르다라고 했잖아. 근데 기능적이지 않은 그런 특징들은 조상이 같다 보니까 똑같은 거야. 그래서 공유한다라는 표현을 썼어. 예를 들어 뭐와 같은 거죠? 뼈들의 수가 몇 개인지라든지 아니면 두 번째 그 뼈들이 어떻게 연결되어져 있는지. 여기서 how가 생략돼서 뒤에 완전한 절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뼈들이 뭐 예를 들어서 어디 어디 쪽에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지와 그 다음에 이 뼈들이 총 몇 개인지 이런 어떤 기능과는 관계없는 그런 어떤 신체 물리적 이 구조 자체는 공유하고 있다, 똑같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얘는 이제 the number of 복수명사가 돼야 뭐뭐의 수지. 이거를 절대 a number of, 이거 a가 되면은 많은의 의미니까 될 수 없다라고 했죠. 자, 그 부분도 문법 문제 조심하시고요. 자, to distinguish analogy from homology, biologists usually look at the overall architecture of the organs and focus on their most useless properties.
자, 여기서 이제 to부정사 부사적 목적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구분 짓기 위해서 이렇게 상사성과 이제 상동성 위에 나오는 두 가지 유사성을 구분 짓기 위해서 자, 생물학자들 주어가 보통은 뭘 보냐 하면 이건 내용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놓자. 전반적인 어떤 기관들의 구조, 이게 뭐 뼈가 몇 개 붙어 있고 이 뼈는 어디에 연결돼 있고 이런 구조들이 같은 근원지를 갖고 있는지 아닌지를 일단 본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뭐를 집중하냐? 그들의 가장 쓸모 없어 보이는 특징들. 이 쓸모 없어 보이는 그 특징들이 이제 그 근원지, 이 어떤 조상의 뿌리를 두고 있는지를 판단함에 있어가지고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요소인가 봐. 그래서 그 두 가지 요인을 특히 보더라, 보통 보더라 라는 내용적 측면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문 상사 형질과 상동 형질들의 어떤 특징들이 뭔지 그 내용적인 측면을 잘 이해해야 문제를 잘 풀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많이 읽어보면서 체하길 바랄게요.